안녕하십니까. 어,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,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대기리에 위치한 뻥 뚫린 이천 도로와 접해 있는 생산관리지역 총면적 이천이백오십이 평이 되겠습니다. 자, 전광이 좋습니다. 풍광 좋고요. 일 년 사계절 끊이지 않고 흐르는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깊은 산속 아주 청정지역입니다. 뭐니 뭐니 해도 요즘에야 뭐 백세 건강시대지 않습니까? 전원주택지 세컨하우스 휴양 겸 농막으로 적합한 그런 위치입니다. 서울에서 어, 우리가 어, 두 시간, 두 시간 반 정도 들어오지 않습니까? 어, 위치도 좋고요. 강릉까지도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는, 그리고 아주 앞에 일 년 사계절 끊이지 않고 흐르는 맑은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여기는 고기도 많아서요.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, 또 물고기 이렇게 잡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상당히 좋죠. 일단 힐링을 할 수 있고 쉴 수 있죠. 깊은 산속이고요. 어, 단풍이 들고 일 년 사계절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멋진 풍광 청정지역입니다. 본 부동산으로부터 정선군 열양면까지는 승용차로 십오 분 플러스 마이너스, 보시다시피 전기시설이 다 되어 있고요. 도로망 좋습니다. 강릉, 대기리, 정선, 열양 아주 교통 좋죠. 물이 아주 맑습니다. 자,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. 아, 이것이 그 토지 이백 평, 삼백 평, 이백오십 평 뭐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어, 분할해서 매매하는 그런 매매가 되겠습니다. 평당 삼십오만 원인데요. 협의가 가능합니다. 아, 이천 도로 접해 있는 생산관리지역이고요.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. 어, 보시기만 해도 뭐 이렇게 여기 단풍 들고 뭐 하면 참 경관이 좋습니다. 어, 이백 평, 백오십 평도 좋고요. 삼백, 사백, 오백 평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친구분들 또 잘 아시는 동호회 되시는 분들 이렇게 이백에서 삼백 이렇게 나눠서 이게 분할해 가지고 하면 세컨하우스, 전원주택, 휴양 겸 농막으로 쓸 수 있는 아주 청정지역, 그리고 어, 일 년 사계절 끊이지 않고 흐르는 강이 있어서요. 물고기도 상당히 많습니다. 낚시 좋아하시는 분도 좋고요. 어, 현재 위치에서 강릉까지 에, 빨리 가면 이십오 분, 천천히 가면 한 삼십 분 뭐 이렇게 걸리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어, 어, 전기도 다 들어와 있고요. 이 차선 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어, 생산관리지역이고요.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이죠. 뭐니 뭐니 해도 요즘에야 뭐 건강 백세 시대고요. 자, 그래서 뭐 백오십 평, 이백 평, 삼백 평 이렇게 원하신 대로 분할해서 매매가 가능하니까요. 어, 평당 삼십오만 원이지만, 어, 협의가 가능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
어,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대기리에 위치한 이천도로 접해 있는 전기시설이 다 되어 있고요. 교통망 좋습니다. 일 년 사 계절 맑은 강이 흐르고요. 물고기가 많습니다. 낚시 좋아하시는 분도 좋고요. 어, 백세 건강시대 전원주택 세컨하우스 휴양 겸 농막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분할 매매를 여러분에게 소개드렸습니다. 어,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